오빠 잘 잤어?
오빠요?
어?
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
아니, 어제 사귀기로 했잖아.
에? 우리가 왜 사겨요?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.
어제 분명.
아, 무슨 꿈이라도 꿨어요? 사귀기는 무슨. 꿈 깨요.
에?
꿈 깨라고요.
오빠?
너 하슬아 잘 잤어?
아, 오빠 잘 잤지?
근데 왜 그래? 무슨 일 있어?
아니, 아무 일 없었어. 오빠 오늘 뭐 해?
나 이따가 친구 잠깐 만날 것 같아.
아, 그래? 나도 친구 만나러 가는데.
어, 남자야?
아니, 여자야. 오빠 오늘 늦어?
아, 나 오늘 조금 늦을 것 같긴 한데 너는?
나도 저녁쯤에 들어올 것 같아.
그래, 재밌게 놀고 와.
하슬아 어제 어떻게 됐어?
야, 너 어제 어떻게 됐어?
뭐가 어떻게 돼?
아니, 어제 옆방 남자랑 밥 먹는다고 했잖아.
그게 뭐.
어떻게 됐냐고!
뭘 어떻게 돼. 사귀기로 했지.
아, 미친 거 아니야? 그래서?
야, 뭐가 그래서야.
그래서 뭐? 또 없어?
아니, 그냥 뭐 손도 잡고.
아! 손을 잡았다고?
응.
와, 진짜 미쳤다. 진짜 개설레.
와, 진짜 미쳤다. 나 네 여친 친구 소개 좀 시켜주면 안 되냐?
지랄하지 마.
그럼 오늘도 이따 집에 같이 있는 거야?
어, 그렇지.
응, 그렇지.
오, 오늘 밤 뭐야, 뭐야!
아, 뭐래. 미쳤나 봐.
야, 그럼 빨리 가서 친구 소개 좀 해달라고 얘기 좀 해봐.
뭐래, 미쳤냐?
아, 네가 드디어 연애를 하는구나. 진짜 너무 잘 됐다.
와, 이 새끼가 연애를 하네. 졸라 배 아프다, 진짜.
정인아, 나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아.
어, 그래, 그래. 가자, 가자.
야, 나 이제 가야 돼.
왜 벌써 가?
간다.
아, 미친놈아, 오자마자 가!
아, 오빠!
응? 뭐야?
어? 오늘 늦게 온다고 하지 않았어? 왜 이렇게 일찍 왔어?
보고 싶어서. 근데 너도 오늘 저녁에 나온다고 하지 않았어? 왜 이렇게 일찍 왔어?
나도 보고 싶어서.